너무 좋은데? 일로 왔을 때. 와서 다 좀, 좀 서봐봐. 와서. 괜찮은데 이거 왔을 때? 옆으로 왔을 때? 카메라가. 어, 어, 너무 괜찮은데? 지금 촬영하고 있어. 안녕하세요. 라이온 아카데미 더스틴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라이온 아카데미 크리스 쌤입니다.
안녕하세요. 라이온 아카데미 해나쌤입니다.
안녕하세요. 라이온 아카데미 지니쌤입니다.
안녕하세요. 라이온 아카데미 진쌤입니다.
안녕하세요. 라이온 아카데미 잭쌤입니다.
Coming up next on Lion Academy.
안녕하세요. 라이온 아카데미 더스틴 원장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라이온 아카데미의 멤버십 컨텐츠에 관련된 인트로 영상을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어떻게 해서 멤버십 컨텐츠를 만들게 됐는지에 대해서 동기와 그리고 그거에 대한 내용도 한번 같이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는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온 아카데미 유튜브 영상 같은 경우는 진짜 실제적으로 미국에 있는 명문 보딩, 그리고 미국에 있는 명문 대학교를 보내왔던 되게 다양한 경험이 있었던 노하우들을 오픈하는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시작을 한번 하게 되었거든요. 미국에 있는 주니어 보딩, 그리고 미국에 있는 명문 보딩, 그리고 미국에 있는 명문 대학교 아이비리그를 보내게 되면서 그동안 축적했던 자료들을 갖다가 저의 경험과 저의 노하우를 갖다 좀 쉐어하는 컨텐츠를 많이 만들어 봤는데요. 이, 이 컨텐츠를 점점 점점 만들어 가다가 보게 되니까 이게 꾸준히 계속 올리는 게 그렇게 쉽지만은 않더라고요. 유튜브를 갖다 하면서 제가 느꼈던 게 뭐냐면, 제가 이렇게 유튜브 멤버십을 통해서 지원을 받게 되게 되면 좀 더 좋은 편집자를 만들 수 있고 피디님을 갖다 고용을 해서 질 좋은 컨텐츠를 많이 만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회원 전용 컨텐츠를 만들었으니까 이 회원 전용 동영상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습니다. 라이온 아카데미의 멤버십의 회원이 되시게 되면 어, 일단은 기존의 오픈소스로 모든 분들께 공개되는 동영상 이외에 라이온 아카데미의 회원만 볼 수 있는 정말 코어 정보들이 들어간 컨텐츠들을 많이 볼 수 있고요. 실제적인 정보를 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라이온 아카데미의 멤버십에 가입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라이온 아카데미의 멤버십 컨텐츠를 잘 활용하시게 된다면요, 아마 부모님들의 자녀와 함께 어떻게 보면 좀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이온 아카데미 멤버십 컨텐츠에 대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